과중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직장인들. 직장인들을 괴롭히는 스트레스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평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지 측정을 해봤습니다.
저희 실험하고 있는
두 명의 신입사원 대상으로 스트레스 지수를 측정해본 결과 정상보다 조금 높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
오늘 이거 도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식사 대접을 해드리고 싶어서.
아, 공짜예요?
네, 공짜예요.
어, 갈래요.
<laughs> 맛있는 걸로.
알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네, 다 드시죠?
네.
할만해요?
네, 아직은 할만합니다.
뭐 앞으로는 못할 것 같아요?
아, 앞으로도 할만할 것 같습니다.
그거는 잘 될 것 같아요?
대면 상담이 안 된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국가에서 지원하는 만큼 좀 주력해볼 만한 사업이 아닐까 싶습니다.
지원 안 하면 안 하고?
지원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솔직하게 면접을 다시 보는 느낌도 좀 들었고 거기서 햄버거랑 콜라 없이 한 감자튀김 한 100봉지 먹은 느낌?
좀 도움이 되셨어요?
아, 네.
어, 네.
자주는 못했지만 앞으로 가끔 한번 봅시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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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사 자리 자주 하시고 싶으세요?
어, 아, 네.
진짜요?
아, 아니요.
절대.
상사와 식사 후 스트레스 지수를 측정한 결과 두 명 모두 조금 높음에서 아주 높음으로 스트레스 지수가 더 높아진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건강한 직장 생활을 위해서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겠죠? 직원들에게 칭찬이나 위로를 해주고 싶으시다면 따뜻한 말 한마디 또는 법인카드만 주셔도 충분합니다.